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따뜻한 사람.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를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를 어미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를 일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경대하라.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신학은 신앙으로 마침내 그 의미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앙은 신학을 기반으로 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학과 신앙 그리고 삶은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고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고 들어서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행하는 것이 합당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배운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것은 특히 관계에서 필요한 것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 하며 늙은 여자를 어미에게 하듯 하며. 이 말씀은 젊은 사람들에게 주신 권면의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여러 가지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보는 것, 듣는 것, 움직이는 것, 생각하는 것이 느려집니다. 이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만나는 현상입니다. 반면 젊은이들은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여집니다. 그러다 보면 노인들을 향해서 가르치려 하고 때로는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권하라고 하십니다. 따뜻하고 공손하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아비에게 하듯 어미에게 하듯 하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내 가족이라 여기라는 것입니다. 사랑이지요. 사랑은 온유하며 젊음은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힘은 따뜻함에 있습니다. 항상 따뜻하게 대해드리는 것이 주님의 젊은이입니다. 젊은이를 형제에게 하듯 하고 나이가 많으면 많은 경륜을 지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른은 그것으로 젊은이들에게 베풀어야 합니다. 어른은 베푸는 자입니다.
젊은이가 늙은이를 아비처럼 여기듯 늙은이 또한 젊은이를 형제처럼 여기라고 하십니다. 아비, 어미, 형제. 그렇습니다. 이 단어들은 모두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모두를 가족같이 여기면 세상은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들의 필요를 보았더라. 여기에서부터 선교가, 나눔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한 젊은 여자를 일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세상은 온갖 추한 일로 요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을 잃어선 안 됩니다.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깨끗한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마음과 몸이 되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참 과부인 과부를 경대하라. 성경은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특별히 세심하게 살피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더 약하고 커다란 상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여인을 연약한 그릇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고아와 과부는 더욱 살피고 도와야 합니다. 경대하라 라는 말의 헬라어는 티마오입니다. 이 말은 그가 그 가치를 인정하고 공경하며 잘 대접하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나 잘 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특히 더욱 연약한 이들을 먼저 살피고 공경하며 대접해야 합니다. 약한 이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곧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거창한 일을 행하고 거대한 빌딩을 짓는 일도 귀하나 연약한 이들을 살피는 것은 더욱 값진 일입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 고아, 과부, 연약한 자들을 찾아서 일으키시고 도우셨습니다. 그것이 곧 제자들의 길인 것입니다. 아멘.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우레와 사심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랑 모든 것 덮어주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리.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우리도 주를 알리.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